안녕하십니까. 한경대학교 어, 평생교육원 경영학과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아직 강의는 구월 이십일 시작됩니다만 그때쯤 되면 주가가 좀 약간 그 상투권에 매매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쌀 때, 주식은 쌀 때 매입해야만이 융통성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제 삼성증권이 차트상 보면 이렇게 약간 그 이, 에, 바닥권에 좀 접근하고 있는 것 같지 않을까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게 순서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리 예습 차원에서 좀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다행인 건 이번에 그 일 학기에 하신 분들이 경영학과에 전부 전원이 지, 에, 지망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에, 다른 분들에 대한 기회는 적습니다만 일단 우선권이기 때문에 등록만 한다면 뭐 우선권이기 때문에 가능할 것으로 봅니다. 연락이 합격 통지가 갈 겁니다. 에, <clears throat> 삼성증권은 이 고배당주입니다. 삼천팔백, 작년도 이십일 학년도 기준인데 올해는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준점을 작년도로 봤기 때문에 이런 일류자들은 작년도 약간 유사한 점을 나타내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가가 팔월 삼십일 현재가 삼만 삼천구백 원으로 끝났습니다. 에, 아침에 아니 오백 원까지 빠졌다가 백 원만 했기 때문에 사백 원을 갖다가 에, 이 양봉을 만드는 그런 형태가 됐죠. 예. 양봉 별거 다 빠졌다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냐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약간 의미가 있습니다. 차트상으로 심리적으로 다 약간 어제 오르고 오늘 오르고 이렇게 그 흐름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는 거죠. 자, 그저께 구백 원 빠졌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에, 심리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이 늘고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 삼천팔백 원 나누기 삼만 삼천구백 원 하면은 시가 배당 수익률이 십일 점 이 퍼센트가 나옵니다. 에, 그래서 상당히 그 고배당주죠. 예, 그래서 이제 이건 뭐냐면 차트를 볼 적에 이 차트상 볼 적에 이 칠월, 칠월 십오일자로다가 삼만 삼백 원 바닥을 찍었죠. 계속 내려가던 주가입니다. 내려갈 때는 삼성증권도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바로 현금 갖고 있으면 좋죠. 그러다가 딱 삼만 삼백 원 바닥을 점을 찍고서는 오르기 오시사, 오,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오시사.
그 다음에 내리사, 이건 오십사인데 이때 이제 그 이 많이 종가 부분에서는 이게 이렇게 많이 올라가나 그러면 그 다음 날이나 이렇게 에, 차익 실현할 수도 있는 겁니다. 처음 사자마자 올라간 거는 일단 그 이 매수체가 딱 산 다음에 그 다음 떨어뜨려 갖고 더 사는 그 의도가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그냥 가지고 있어도 되고 단타로서 이렇게 정리됩니다. 그 다음에 또 다시 올랐죠. 올라면서 골, 골드만 에, 오, 오시사 오장팔 해놓고서 오장팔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내리사, 아, 그 다음에 이제 골든 크로스가 형성되었습니다. 이 골든 크로스 형성한 다음에 그 이 조금씩 상승했습니다만은 주로 이제 그 조정 구간이었습니다. 이렇게 뚜렷하지 않고 그래서 뭐 단타하실 분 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좀 내려갔어요. 그래서 에, 지금 현재 에, 삼만 구백 원으로 해서 이제 어, 며칠 전에 한번 쌍바닥을 형성하고 있죠. 살짝 이제 에, 내려가다가 올라서, 에, 그래서 오늘 약간 올라갈 가능성이 약간 보이는 거네요. 약간. <clears throat> 그리고 쌍다 찍고 이제 상승 시도인데, 그럼 누가 샀느냐 하는 거, 또 얼마 샀느냐. 외국인들은 구천오백일 주를 샀습니다. 전체적으로. 근데 매수 주체 누구냐, 그게 중요한 거죠. 외국인이 해도 이 제이피 모건에서 오만 이천육백이십칠 주를 샀습니다. 제이피 모건이 주로 주포가 된 거죠. 그다음에 유비에스라는 증권회사에서 이만 공오십칠 주를 샀습니다. 골드만삭스에서 만 구천육백삼십일을 샀고 제이피모건에서 만 칠천칠백칠십칠 샀습니다. 외국인 산다 무조건 오르는 게 아니에요. 이 산 다음에 얘는 갖고 장난을 치는 거, 주가를 빼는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들이 산다 해서 무조건 올라간다, 그건 아니에요. 얘들이 이제 살 적에는 물건을 확보하기 위해서 더 떨어뜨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생각해서 너무 떨지 마시고 그냥 떨어질 때는 숫자를 늘리는 방향으로 나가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올라가면 뭐 많이 팍 오장팔이나 오복팔 이렇게 나올 때는 팔아서 하는 것만 좀 일부 시키고, 내려갈 때는 더 사서 숫자를 늘리고 올라가면 돈을 늘리고 이렇게 그런 정도로 운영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물론 차트상으로 본다면 이렇게 이제 이 골든 크로스를 에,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게 육십일 선, 이십일 선, 육십일 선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것이 이 형태가 에, 여기서 이제 꼬이는 형태를 되면서 이제 팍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꼬이는 에, 형태가 되겠습니다. 뚜렷하지 않겠습니다만 한번 이제 한번 강력하게 한번 올려준다면은 에, 다시 이제 그 이 골든 크로스가 중장기 측면에서 에, 주가가 좀 올라갈 가능성이 많이 시사해주고 있다. 현재는 내려가는 모양입니다만 그러나 그럴 가능성을 내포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이거는 외국인들도 좀 사고 있고 가격도 좀 저가권이고 배당 시가배당 수익 십일 점 이 퍼센트는 그 가장 그 아마 삼성그룹에서 일 등이죠. 이게 삼성전자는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게. 그래서 진정한 투자자는 삼성증권을 사서 모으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장이 안 좋을 때 뭐 이쪽에서는 증권회사에서는 뭐 고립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떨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삼성증권에 대해서 말씀을 올렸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데이터는 팔월 삼십일일 데이터입니다. 오늘 구월 일일입니다. 왜냐면 오늘 건 아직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이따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